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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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, 어, 어서 오세요. 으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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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짜. 아이고야, 힘들어, 초롱. 힘내, 빛나. 거의 다 왔어, 반짝. 아, 이건 좀 빨리 고쳐주세요, 고고. 네, 네, 알겠습니다. 아, 잘 먹었습니다, 츄. 음, 음. 어, 뭐야? 내 차. 내 차 어디 츄? 분명 여기다 놨는데? 어? 어? 역시 그 애들이 그런 거군. 어? 너 범인 누군지 알아, 츄? 글쎄, 로열핑들과 고고핑이 차를 끌고 가는 걸 봤지. 뭐? 얘들아, 어딨어, 츄? 네, 감사합니다, 빛나. 어? 안녕히 가세요. 빨리 가자, 초롱. 알았어, 고고. 영차, 영차, 영차. 어? 수상한데, 츄? 아무래도 미행해봐야겠어, 츄. 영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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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아유, 힘들어, 고고. 오, 좀만 더 힘내, 반짝. 아, 알았어, 고고. 영차, 영차. 음... 어? 어? 음... 왜 그래, 반짝핑? 누가 우리 따라가는 것 같았는데, 반짝. 에이, 잘못 봤나봐, 반짝. 계속 가자, 빛나. 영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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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 휴. 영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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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 이대로는 안 되겠어, 고고. 말라더라, 고고.
다 됐다. 휴. 아이고. 어? 얘들아, 어디 갔다 왔어, 츄? 아, 그, 그게. 들켰어, 빛나. 응? 이미 블랙박스 내용 다 봤거든, 츄. 어? 뭐라고, 빛나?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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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나는 갈게, 고고. 배신 때리는 게 어딨어, 반짝. 너희 일로 와. 으아. 잘못해서 다시는 안 그럴게, 으아.